안녕하세요, 흥신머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운동 방법을 가르쳐 드린다기보다는 원래 저의 채널의 취지대로 운동을 하면서 보다 더 즐거운 마음가짐으로 운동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게 목적입니다. 근데 제가 아마추어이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제가 더 신나서 저만의 운동을 하는 것 같아서 좀 미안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신경을 안 쓴다고 하긴 하는데 그래도 카메라 앞에서 얘기를 한다고 하니, 생각을 하니까 저도 모르게 부자연스러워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원래대로 그냥 내 모습 그대로 잘 보이기 위한 모습이 아닌 평소에 내 모습 그대로 말도 하고 행동도 할 겁니다. 그전에도 최대한 그렇게 한다고 한다는데 찍거나 영상 보면 조금 부자연스러운 모습이 제 자신 스스로가 좀 싫더라고요. 그래서 크게 달라진 거 없다고 느끼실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래도 저는 제 자신 스스로가 나를 속이는 듯한 그런 모습은 최대한 없애려고 하니까 구독자분들께서도 꾸미지 않은 저희 모습에 너무 뭐라 하지 마시고 있는 그대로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운동을 할 때 마음가짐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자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운동할 때 어떤 마음가짐으로 운동하세요? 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나의 만족을 위해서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아니면 나의, 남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아니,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아니면 뭐 정신적으로, 정신적으로 건강해지기 위해서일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몸매가, 내 몸매가 이뻐서 남들이 딱 보고 우와 감탄사가 저렇게 이뻐? 저렇게 멋있어? 이런, 이런 감탄사가 나오면요, 굉장한 시너지, 운동 동기부여에 굉장한 시너지 효과가 나타납니다. 진짜 그래서 운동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운동하시는 것도 좋지만 저는 배가 나오고 살이 찌면 운동 움직이기도 불편하고 싫은 것도 있고 그렇지만 일단 배가 나오면 옷맵시가 안 나. 내가 나이가 먹다 보니까 젊었을 때도 뭐 젊었을 때 그런 거 신경 안 쓰, 쓰니까 괜찮았지만 지금은 나이가 벌써 오십인데 오 그렇잖아요. 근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 신경을 써야 되는 게 맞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배가 나와서 옷을 입으면 영 보기가 싫잖아요, 키가 작은 사람들이. 근데 뭐 내 나이 때는 내가 작은 게 아닌데 요즘엔 너무 크니까 사람들이. <laughs> 그런 이유, 이유도 있지만 사실 오래전부터 해온 운동이다 보니까 저한테는 그냥 습관 같은 거라서 운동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일은 거의 없거든요. 되려 안 하는 게 더 스트레스일 수도 있고 더, 아, 스트레스는 안 받아요. 제가 워낙 성격이 낙천적이라 좀 스트레스 같은 건 잘 안 받는데 운동을 안 하는 게 되려 어려울 정도인데 전에는 식, 근데 조금 달라진 게 있다면 전에는 식단, 식단을 많이 신경 쓰고 그랬는데 지금은 나이가 들다 보니까 좀 더 여유로워졌어요. 마음이 여유로워지고 또 보는 눈도 의식 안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내 자신이 즐거운 게 그냥 최고더라고요. 왜? 남한테 신경 쓸 필요 없거든요, 사실. 괜히 남한테 잘 보이려고 애쓰지 말고 먹을 것도 너무 가리지도 말고 웬만하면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운동하세요. 하긴 하는데 그러나 그렇게 하면 근데 사실 배에 지방이 끼는 건 사실이에요. 근데 얻는 게 있으면 잃는 것도 있는 게 사실인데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너무 완벽한 몸매를 추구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움직이는 데 있어서 불편하지 않고 옷맵시 정도 나올 정도? 청바지나 어떤 바지는 입었을 때 어, 잘, 핏이 잘 나온다 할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기준이야 뭐 각각 다를 수 있겠지만, 음? 우선 제일 중요한 건 남이 세워놓은 기준이나 판단에는 절대 따라가지 않고 개의치 않아야 된다는 사실을 꼭 지킬 수 있는 멘탈만큼은 가질 수 있는 분, 그걸 강조하고 싶어요. 그전, 그건 갖고 계시라 이거죠. 제가 음식을 막 먹는다고 해서 안 가린다고 해서 저녁 늦은 시간이나 아무 때나 막 먹는 건 아니고요. 잠자기 세 시간 전이나 고지방, 뭐 고칼로리, 그리고 탄산, 밀가루 음식, 우리가 흔히 말하는 탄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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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수화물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밀가루 음식, 기름에 튀긴 거, 이런 건 안 먹어요. 먹을 때 먹어야지 뭐 안 먹을 수 있겠습니까? 안 그래요? 그냥 먹을 때 먹고 운동을 하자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훨훨 날려고 즐겁고 명랑하게 운동하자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최근 우리는 정보하고 지식과 너무 많이, 정보, 지식 너무 많아요. 자, 이런 거 다 무시하세요. 남들이 가르쳐주는 운동법이 아닌 나만의 운동법을 찾자는 게 내 취지입니다. 일단 체육관에 가면 돈도 들고 복장도 갖춰야 되는데 집에서 하면 남들 눈치 안 봐도 되고 속옷을 입고 하든 잠옷을 입고 하든 벗고 하든 아무 꺼리낌 없이 할 수가 있잖아요. 안 그랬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서부터가 스트레스가 안 생기는 겁니다. 그러고 왔다 갔다 하는 시간 줄여서 좋고, 운동 끝나자마자 바로 먹을 수 있어서 또 좋고, 좋은 점이 얼마나 많아요. 홈트하면, 홈트레이닝 하면. 그죠? 그러니까 운동은 틀려도 괜찮고 못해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그게 아니에요. 그냥 즐거운 마음으로 한다는 게 중요한 거지. 내 마음가짐이 중요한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거예요. 몸 좋은 사람들 쫓아한다고 정확한 자세 규칙 지켜가면서 한다고 됩니까? 그 몸이? 안 돼요. 다른 편법을 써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 전혀 신경 쓰지 마시고 내가 그냥 편하게 즐겁게 할 수만 있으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중요한 건 있는 그대로의 자신의 모습을 사랑하면서 저와 함께 건강한 정신으로 이 어려운 코로나의 사태도 이겨내시고 건강한 몸매도 만들어 보도록 하는 겁니다. 지금은 제가 영상 편, 영상 편집 실력이 초보라서 완전 꽝이지만 제대로 만들지도 못하고 장소도 완벽하게 갖춰진 게 아니라서 매번 흑역사를 찍고 있는다고 <laughs> 말을 하고 있지만 이것도 다 저의 경험치라 생각하고 나중에 이 모습들이 저의 소중한 추억으로 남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무슨 일에든지 여러분들하고 같이 자신 있고 당당하게 하자는 게 취지니까 제 모습은 그냥 있는 그대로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앞으로 이런 저의 모습을 보면서 재밌고 운동도 같이 하시고 무엇을 하든지 간에 언제나 자신감을 가지시고 무슨 일이든 힘껏 전념하시기를 기원 드리겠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계속 쭉쭉 뻗어나가는 흥신머슬이 될 것을 다짐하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흥신머슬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빠이빠이. <laughs>